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Test-Nation의 오송쌤입니다. 드디어 3월이 됐고 이제 여름 특강을 엄청나게 열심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결과들도 이제 속속들이 나오면서 저희 이번에 또 좋은 소식 한 명 있었잖아요.
음.
그렇죠? 곧 그 친구 인터뷰도 하게 될 것 같은데.
네. 정말 처음으로 제주에서 낳고 뭐 여러 가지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나중에 종합적으로 좀 이렇게 특이한 케이스 이런 거 얘기하면 좋을 것 같아요. 한국에서는 좀 드문 그런 입학 뭐 이런 것들 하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3월 달인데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결과도 나오고 있고 여름 특강을 저희가 이제 또 준비를 하고 있잖아요. 작년에는 이제 온라인으로 진행을 했지만 올해는 이제 말씀드린 것처럼 드디어 오프라인으로 좀 크게 진행을 하려고 이제 예정을 하고 있는데요.
음,
저희 이번에 방이 많이 늘었죠.
맞아요.
네, 학원이 방이 많이 늘어서 이제 좀 크게 반도 여러 개 좀 개설을 해서 뭐 SAT 수업은 당연히 저도 이제 하고 하겠지만 그거 외적으로도 또 어떤 수업들이 저희가 열리는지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네. 네. 음, 음, 음.
어떤 게 있죠? 저희가 수업이
네. 근데 일단 저희 그 회사, 저는 예전에 제가 학생이 아니라 제가 선생님이었을 때도 저는 좋은 곳에 가고 싶었어요. 예쁘고 아니면 그 무슨 말인지 알죠?
닭장 같은 느낌처럼 이제 수업 다다다다다 들어가가지고 수업만 듣고 나가고 이런 느낌보다는 항상 얘기하시는 좀 이렇게 릴렉스하게.
네, 네, 맞아요. 우리 미국 가면 convocation hall이라고 해서 MIT, 하버드 이런 데 가면 이렇게 convocation hall이라든지 아니면 이게 칠판이 큰다든지 아니면 지금 저희 뒤에 여기 보이는 이것도 진짜 제가 아주 열심히 고민하면서 이 느낌이 어떤 느낌이냐면요.
그쵸? 그쵸?
종이를 나무로 만들잖아요. 근데 종이는 펄프를 이용해서 만들었는데 이렇게 이 서재가 이렇게 크게 이렇게 탁 보이면 어떤 느낌이 드는 줄 아세요?
무슨 느낌이죠?
숲에 온 느낌.
아, 이거 숲을 대신해서.
큰 나무를 지금 내가 보고 있는 느낌. 왜냐면 어차피 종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뭐 코엑스나 이런 데 스타필드 가면 별마당, 예, 그런 데를 가는 이유가 그런 데에서 영감도 많이 받아요.
그쵸, 별마당. 자연 친화적인 공간을 많이 좋아하죠.
맞아요.
학생들은 특히나 이제 맨날 앉아서 공부만 하고 있다 보니까 저렇게 릴렉스 할 수 있는 공간.
예.
저희가 이제 여기도 지금 보시면 이런 <laughs> 소파, <laughs> 체스터필드 소파 이런 거나
네. 네. 체스터필드 소파입니다. <laughs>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제가 나중에 한번 우리 철학이 담긴 저희가 이렇게 인테리어를 왜 이렇게까지 했나.
여기 밖에 테라스 있고 썬베드 있고, 예, 하캉스 세고
테라스 있고 썬베드 있고 난리 났습니다. 여기 무슨 하캉스. 학생들이 여기 와서 힘들면 밖에 나가서 바람도 쐬고 책도 읽고 여기 안에 글라스 되게 예쁜 방이 있는데 여기 들어가서 또 뭐 공부도 하고 옆에는 또 카펫이랑 좋은 의자, 오랫동안 일을 해야 된다 그러면 이제 의자도 조금 편한 의자에서 하고, 근데 또 나랑 면담을 한다 그러면 또 제 방도 굉장히 또 다르잖아요.
뭐 아트 작업도 하고,
일단은 이 새로운 공간에서 수업이 열린다라는 건 제가 그냥 너무 제 스스로가 그냥 뿌듯하고 항상 제 머릿속에 구상했던 것들이 이제서야 좀 풀려진다라는 게 이 8년이 걸렸던 것 같아요.
처음에 이제 공유 오피스부터 시작하셨잖아요.
예, 2016년, 7년부터 이제 막 집중적으로 제가 나와가지고 그 전에도 했지만 그때부터 공유 오피스에서 제가 그런 말도 들었거든요. 혹시 여기서 가르치세요? <laughs> 그런 말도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어머님이 이렇게 쓱 보시더니 뭐야 이건, 뭐야 이건.
<laughs> 여기서 가르치냐. 근데 저는 이해가요. 왜냐면 저도 우리 아이를 이런 데다가 그래서 정말 공을 많이 들여서 저희 회사를 너무 멋지게 꾸며놨으니까 정말 일단 첫 번째 장소가 이미 되게 잘 되어 있다. 요거부터 먼저 찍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수업을 얘기하면 될 것 같아요. 장소가 준비가 됐기 때문에 수업이 더 10배 재밌지 않을까요?
학생들이 수업 듣다가 와서 <laughs> 힘들면 여기 와서 릴렉스 잠깐 하고 토크도 하고
아니면 잠깐 진짜 여기 와서 책도 읽고 여기 책이 600개가 지금 넣어질 예정이라서 조금 있으면 여기 다 넣어질 거라 와서 책도 읽고 지금 보면 다 써놨습니다.
책도 좀 읽고.
테스트, 뭐 Natural Science, Motivation 이렇게 등등.
저희가 이제 그 학생들에게 진짜 도움이 될 만한 책, 원래는 이제 이런 데가 600권 정도가 들어가다 보니까 이제 모조책으로 많이 넣는데 저희가 이제 하나씩 <laughs> 사가지고, 하나하나씩 사가지고 넣으려고 지금 분주히 돌아다니면서 책도 사고 다니고 있고 고르고 있습니다.
아, 요거는 모조책이긴 한데 이제 네, 맞습니다. 맞아요. 이렇게 익사이팅 하는 이유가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처음 이렇게 저희가 열심히 했고 처음 이렇게 열심히 구상을 했던 게 눈으로 보이기 시작하면서 서머도 이제 드디어 비대면으로 크게 저희가 처음 여는 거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정말 좋은 기회가 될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다시.
그래서 일단 모든 게 다 처음! 뭐 그냥 리셋이 된 느낌인데 되게 좋은 리셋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첫 번째 장소가 다 됐기 때문에 기대하시라. 두 번째는 뭐죠? 이제 수업입니다. 그쵸?
수업. 저희가 수업을 이제 규모도 많이 늘었고 개설 과목도 많이 늘었고, 저희가 과거에 이제 학원이 이만큼까지 크게 확장이 되지 않았을 때는 수업의 인원도 더 들어오고 싶으셔도 이제 못 들어오시는 분들도 있었고, AP 수업 같은 경우도 저희가 이번에 좀 많이 개설을 할 예정인데 AP 수업뿐만 아니라 저희 Testnation만이 또 가지고 있는 장점인 그 외에 있는 수업들, 정말 학생들의 holistic한 어떤 어프로치를 좀 함양해 줄 수 있는 수업을 이제 또 진행할 예정인데 그런 거 하나하나씩 얘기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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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일단 첫 번째 가장 중요한 수업이죠. 여름 특강의 꽃, 제가 하는 수업 SAT 수업이고 조만간 이제 영상을 통해서 또 만나뵐 수 있게 될 텐데, 저희 또 유준경 선생님이라고 정말 오랜 시간 인터뷰와 서류 작업과 그런 걸 통해서 새로 선발한 SAT 선생님, 그 유준경 선생님께서 SAT 반 이렇게 두 개를 이제 그렇죠.
네. 네. 맞아요. 터프트랑 노스웨스턴을 졸업을 하고 그것도 제가 제일 좋아하는 철학을 전공하셨어요.
그렇죠. 철학을 전공하셔서 지금 뭐 LSAT도 막 하셨다 그러고 굉장히,
네. 네, 그래서 정말 우송 씨의 어떤 방식도 있지만 또 준경 쌤의 어떠한 또 다른 방식이 저희 커리큘럼이랑 묶여졌을 때 정말 너무 거의 뭐 완벽한 SAT 수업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 SAT가 아까도 꽃이라고 얘기했던 이유가 저희는 좀 SAT가 그래도 가장 자부심이 있는 수업인 것 같아요.
그쵸. 준경쌤만의 저희가 몇 년간 계속해서 얘기를 하면서도 저도 계속 다듬고 있는 이 RWS 요것도 이제 계속 다듬고 있거든요.
맞아요.
좀 어떻게 하면 더 학생들한테 좀 더 인터랙티브하고 좀 더 효율적으로 어떻게 할 수 있을까?
맞아요.
근데 이번에 진짜 오프라인으로 수업하면서 이 RWS도 적극적으로 더 많이 비중을 놀려서 할 계획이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요걸 통해서 학생들의 vocab 그리고 전반적인 리딩 능력, writing 능력까지 전반적으로 향상시킬 수 있게 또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SAT 특허를 받았다라는 것 자체를 이게 막 우리가 이렇게 이게 뭐 특허 수업이다 대단하다 이게 아니라 그 특허가 무엇이냐가 더 중요한 건데 RWS라는 그 저희만의 고유의 수업인 거예요.
그렇죠?
근데 이거를 이제 우성쌤이 그리고 준경쌤이 하실 건데 이 SAT를 공부하면서 솔직하게 얘기해서 전체적으로 향상이 된다라는 게 쉽지 않잖아요.
저희가 SAT 점수만 이제 매몰돼 있는 거죠. 딱 점수 보고 나면 끝나는 거야.
맞아요. 맞아.
마치 그 가끔씩 얘기하시는 대회를 준비하는데 대회만을 위해서 대회를 준비하는 거랑 top-down 형식으로 내가 가지고 있는 프로젝트를 가지고 대회를 들어가는 거는 이제 다르잖아요.
맞아. 맞아요. 맞아요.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요거를 통해서 전반적인 리딩과 writing 이런 걸 늘리면은 이제 SAT가 따라올 수 있게끔 하는 걸 이제 동시에 가는 걸 목표로 두고 있습니다.
맞아요. 그래서 SAT는 진짜 정말 그 어디의 프로그램과 그 어떠한 부트 캠프와 그 어떠한 선생님과 그 어떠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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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것과 비교를 하셔도 좀 다르다고 생각은 들고, 뭐가 다를까요? 라고 이제 많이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오늘도 물어보셨어요.
많이 물어보세요. 많이 물어보세요. 네네.
근데 그냥 우리가 하니까 다르다고 생각합니다.
얘기하신 것처럼 어떤 특허증이 있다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저희가 그만큼 이 수업을 위해서 계속해서 무언가를 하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과거에 있는 자료를 recycle하고 과거에 있던 티칭 방법을 계속해서 쓰는 게 아니라 저도 계속해서 연구를 하고 이제 에릭 선생님도 계속해서 연구를 하고 유준경 선생님도 계속 어떻게 하면 더 효율적으로 학생들을 가르칠 수 있을까?
맞아요. 맞아요.
어떻게 하면 이 시험을 좀 더 어떻게 잘 분석을 해서 알려줄 수 있을까? 이거를 계속 한다는 게 의의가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저희가 특허를 받는다는 것 자체가.
그렇기 때문에 SAT가 정말 이번에도 저희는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프로그램이라서, 그래서 이제 시간을 보시면 이제 여기서 띄워 올릴 거예요. 저희가 시간을 한번 보시면 가장 핵심 시간이죠.
아침 시간부터 이제 해가지고 학생들이 어떻게 보면은 mock test도 이제 목요일마다 보게 될 텐데 이제 시험이 아침에 SAT도 치러지다 보니까 그 시간에 공부를 좀 집중적으로 빡 할 수 있게끔 구성을 그렇게 했습니다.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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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또 이제 이거는 아직 개설되진 않았는데 혹시라도 이제 온라인을 너무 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다면 또 우성쌤이 또 시간을 내서 주말에
또 오후에 시간을 내서 주말에 시간을 내서 뭐 <laughs> 네.
뭐 주 1회라도 5번 정도라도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합니다.
주 2회 해야죠.
아니죠. 너무 예.
주 7일 해야죠.
<laughs> 원한다면 뭐 아니 왜냐면 뭐 여름 특강을 원하시는 분들이 워낙 많으면 그 시기가 가장 많이 이제 집중적으로 할 수 있으니까 수요가 있다면 뭐 주말에라도 해야죠.
근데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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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대면과 비대면 대신 이번 연도에는 이렇게 좋은 장소가 있기 때문에 대면으로 웬만하면 저희가 있을 거고 비대면도 문의를 주시면 저희가 한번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오프라인으로. 그쵸. 그쵸.
네네네. 그래서 SAT는 이제 수학도 있습니다. 그래서 수학도 있고 반이 두 개로 배정이 될 거라기 때문에, 근데 진짜 저희 커리큘럼은 진짜 비슷하기 때문에 어쨌든 빨리 문의를 주셔서 반이 배정이 되고, 그 다음에 뭐 SAT를 얼른 잡아놓으면 또 나머지 저희 또 좋은 수업들이 있잖아요.
그쵸. 수학까지. 클래스가. 그쵸.
그거를 이제 지금 설명해 드릴 건데, 일단 SAT가 저희 핵심이긴 합니다.
그리고 SAT가 또 하나 추가적으로 뭐가 있냐면은 계속 재작년부터 문의를 주셨던 게 학년이 좀 낮은 친구들, 이제 7학년, 8학년, 이제 이 친구들, 6, 7, 8학년 친구들이 예, 9, 10, 11 반에 들어가면은 사실 쉽지가 않아요.
네, 6, 7, 8.
왜냐면은 선생님들은 당연히 당장의 점수를 내야 하는 9, 10, 11학년들 위주로 수업을 하기 때문에 좀 학년이 낮아. 9학년인데 좀 준비가 덜 됐거나 6, 7, 8학년의 친구는 제가 이 RWS를 좀 더 집중적으로 해서 정말 전반적인 영어 실력을 늘리면서 SAT를 이제 1년, 2년 뒤에 볼 수 있게끔 대비를 해주는 반을 추가적으로 개설을 할 예정입니다.
맞아요. 네.
그래서 그 반은 제가 이제 담당을 해서 하기 때문에 궁금하신 분들, 문의가 있으신 분들은 한번 웹사이트에 들어가셔 보시고 어떤 식으로 RWS 가르치는지를 한번 잘 보시면은 아, 우리 아이에게 도움이 될 수 있구나 하고 미리미리 준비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아주 쉽게 말씀드리면 우리가 영어를 배우는 이유가 뭘까요? 우리가 국제학교를 다니는 이유가 뭘까요? 우리가 미국 대학을 가려고 하는 이유는 뭘까요? 글을 더 잘 쓰고 더 잘 읽고 더 말을 잘하기 위해서거든요.
그렇죠. 관점도 더 넓히고.
네, RWS가 그런 말이에요.
그렇죠.
Reading, Writing, Speaking. 이 세 가지를 집중적으로 공략을 해서 이 세 가지가 어찌됐든 간에 이 세 가지가 좋아지면 GPA도 좋아지고 다 좋아집니다. EC도 좋아지고 대회도 더 잘 준비할 수 있고, 그래서 어떻게 보면 근본의 근본의 근본.
그렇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모든 국제학생 혹은 영어를 배우고 싶은 학생들은 이 RWS가 어떻게 보면 저는 이제 이런 말을 해도 되는지 모르겠지만 savior, 제가 봤을 때는 이 RWS는 savior 같은 느낌의 수업인 거예요. 그러니까 RWS를 했다 안 했다에 너의 인생이 바뀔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왜냐? 그만큼 단어를 더 집중적으로 더 efficient하게 더 재미있게 배우기 때문에 내가 단어를 더 많이 알고 내가 그 단어를 응용해서 에세이를 쓸 수 있고 내가 말을 할 때 그 단어가 툭툭툭 나와서 말을 한다면 그거보다 더 좋은 게 뭐가 있어요? 그걸 못 해가지고 우리가 에세이 쓸 때, assignment 할 때, 선생님 프레젠테이션 할 때 이거 그래서 못 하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GPA가 낮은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래서 SAT 점수가 낮은 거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RWS가 제가 감히 예상을 해보지만 저희가 RWS를 진짜 본격적으로 이렇게 얘기를 하는 이유는 RWS 수업이 이제 준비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RWS를 하고 싶다 그러면 지금이 찬스예요. 다음 년에는 대기가 있거나 아니면 가격이 비싸질 겁니다.
그래서
그러면 얼른 지금 <laughs> 좋은 가격에 좋은 가격보다는 지금 듣는 게 내년에 곧 항상 그러잖아요. 저희가 지금 해놓을 걸.
학생들이 SAT 이제 11학년 지금 제일 많이 하는 생각이죠. 지금 10학년인데 11학년 이제 바라보고 있는 이제 그런 친구들이 제일 많이 하는 얘기가 SAT 미리 해놓을 걸.
근데 모든 걸 미리 해놓는 게 좋아요. 항상 언어도 미리 공부하고 영어도 미리 공부하고 이게 절대적으로 낭비가 아니거든요.
그쵸. 그러니까 6, 7, 8 이제 학년들 준비가 덜 된 9학년 친구들을 위해서 기존 수업과 이제 다른 점은 천천히 진행을 하면서 정말 이 학생의 영어 능력, 전반적인 reading, writing, speaking 능력을 좀 더 함양하는 데 집중을 하면서 SAT를 이제 맛을 보여주는 거죠. 너가 내년에 내후년에 이걸 할 거야.
그러면 이것만 해도 SAT를 혼자 가도 볼 수 있을까요?
당연하죠.
그러면 이거는 네.
그러니까 self study하는 방법을 알려주는 거죠. 어떻게 보면.
이거는 무조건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지금 6, 7, 8학년 혹은 9학년 이런 학생들이 SAT 아직 좀 겁난다. 난 영어가 지금 완벽하지 않은 것 같다. 난 좀 겁이 난다. 아직 잘 모르겠다는 친구들이 무조건 들어야 되는.
그렇죠. 그러니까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거 만약에 특강으로 RWS 수업을 6, 7, 8학년들이 들어놓으면은 그 이후로는 self study 해도 될 것 같아요. 그냥 self study 해서 SAT 봐도 될 것 같고, 그러니까 방법을 배우는 게 항상 중요하기 때문에 우리가 뭐 운동도 PT 뭐 진짜 빡세게 몇 달 배우면 나머지 몇 년은 알아서 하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런 것 같은 거죠.
그러니까 요 RWS랑 SAT가 어쨌든 저희의 중심이니 요 수업이 일단 첫 번째로 저희가 깔리는 여름 수업입니다.
그리고 이제 SAT를 오전에 깔아놓고 오후에는 AP 수업.
네, 맞아요.
AP 수업을 많이 깔아놨죠.
맞아요.
그래서 STEM 계열 쪽 AP 수업과 문과 쪽 학생들이 듣는 AP 수업을 좀 깔아놨는데, STEM 계열은 다 깔아놓진 않고 모든 과목을 다 하진 않고 이제 많이 찾는 과목들이 있잖아요, AP에.
맞아요. 맞아요. 예를 들어 뭐 칼 BC를 대부분 하진 않아요.
그렇죠.
저희는 어쨌든 간에 효율적, AP든 SAT든 이 여름 안에는 많은 걸 해야 된다라는 게 좋지만 많은 걸 제대로 잘해야 된다라는 게 제일 좋은 거예요.
많은 걸 빠르지.
그러니까 제가 항상 얘기했지만 more is better than less, better is better than more, better more is better than better. <laughs> 그러니까 그 느낌이라서 better more, 많은 걸 더 잘할 수 있는 방식이 무엇이냐라고 생각했을 때 저희 이제 그 AP라든지 이런 것들을 보시면 괜찮네 이렇게 느끼실 거예요.
그러니까 요 과목은 왜 없네 하는 것들은 어떻게 보면 저희가 생각했을 때는 굳이, 그러니까 많이 찾지도 않고 self study로 많이 할 수 있는 정도의 난이도의 이제 AP들은 많이 빠졌고, 좀 학생들이 많이 찾는 AP 위주로 많이 넣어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거 맞아요. 그러니까 여기다가 이렇게 잠깐 10초 정도를 저희가 올려놓을게요. 그래서 AP반을 딱딱딱딱 올려놓을 테니까 저희 링크 웹사이트 미리미리 빨리 하세요.
어떤 과목? 넓어지긴 했는데 아무래도 반을 여러 개 하다 보니까 많이 수용이 50명씩 들어가는 반은 아니고, 저희가 워낙에 이제 컨설팅도 그렇고 집중적으로 이 학생들을 좀 케어해 줄 수 있는 거를 많이 추구하다 보니까 엄청나게 크게 수업을 하진 않아요.
맞아요.
막 50명, 60명 이렇게 하지 않다 보니까 8명, 20명, 맥시멈이 이제 SAT가 20명 이렇게 되기 때문에 조기 <laughs> 마감이 되면은 이 AP 수업 같은 경우는 추가 문의가 좀 힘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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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빨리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어차피 선행이잖아요. 선행이니까 얼른 미리 빨리 이거를 좀 어느 정도 윤곽을 잡아놓고, 그쵸? 그 다음에 이제 학교 가서 천천히 좀 잘 AP 성적도 잘 받고 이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요 AP 요거는 저희가 리스트를 막 다 얘기하는 것보다는 여기가 떠놨으니까 예, 보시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이거 얘기 말씀 못 드린 것 같아요.
그죠. 시각적으로 보시는 게.
AP를 가르치는 선생님도 저희 굉장히 아주 열심히 그리고 오랫동안 일하신 분들, 제가 무조건 믿고 있는 선생님들 위주로 저희가 깔아놨기 때문에 이 선생님들은 정말 at least 10 years of experience, right?
그렇죠.
그런 정말 정말 귀하신 분들 그리고 정말 이 material을 잘 가르치시는 분들밖에 없으니까 선생님이 누군가요라는 건 물어볼 필요도 없는 것 같아요. 100 명, 200 명 선생님이 와도 제 마음에 드는 분들은 한두 명밖에 없어요.
협을, 예. 저희가 그분이 말하시는 스타일, 학생들에게 대하는 방식, material을 어떤 걸 쓰시는지 그런 걸 다 이제 보고.
네.
<laughs>
일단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 체력. 저희는 선생님이 똑똑하다 뭐하다 좋아요. 근데 너 체력이 있습니까? 밤에도 문자를 가끔 줘야 되거나 아침에 와가지고 열심히 뭐 수업을 하던가, 이게 선생님은 거의 뭐 체력이 없으면 이건 불가능한 직업이에요.
그렇죠. 제가 열심히 운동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맞아요.
<laughs>
그러니까 체력이 되게 중요하고 열정, 그 다음에 이런 게 있잖아요. 미국에서도 예전에 1920, 30년인가 그때 가장 이슈됐던 내용이 뭐였냐면 교육 안에서는 학교 안에 한 반에 몇 명이 제일 좋은 숫자가 몇일까 했을 때 스물 몇 명이 나왔어요. 스물 몇 명. 근데 이런 것도 있어요. 저희가 근데 스물 몇 명까지는 아니고 8에서 20명 사이로 놓는 이유가 하버드에서 리서치 했는데 15명 vs 스물 몇 명을 해본 거예요. 근데 아니나 다를까 적으면 적을수록 더 좋다라는 게 이탈되지 않아요.
그렇죠. 그렇죠. 이탈도 안 되고 선생님도 왜냐면 이 친구와 한 명 한 명에서 시간을 쓰다 보니까 학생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학생들이 딴짓을 못 하는 거죠.
맞아요. 딴짓도 못하고 더 잘 되고 더 성공하게 되고 더 열정적이게 되고, 그러니까 그냥 큰 대강을 빌려서 다 모아놓고 할 수는 있었던 것 같은데 저희도. 근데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 질문. 그럼 숫자가 낮으면 낮을수록 좋은 건가? 맞아요. 그치만 선생님이 애초에 열정이 엄청나야 돼. 그게 없으면 또 이건 의미가 없어요. 선생님이 일단 열정이 있고 정말 잘하시고 정말 체력도 좋으시고 정말 유쾌하시고 재밌고 이것들이 전반적으로 다 있어야지만이 small number of class size가 더 effective해지는 거예요. 그 선생님들을 제가 찾기 위해서 얼마나 노력을 했다라는 것만 아시면 될 것 같아요. <laughs>
얘가 길어졌지만 결국에는 선생님도 잘 뽑았다.
네.
AP 과목도 많다.
맞아요.
네, 그래서 원하시는
뭐 STEM 계열도 많습니다.
과목으로 선택하셔서 들으시면 될 것 같고, 이제 마지막 저희 Test-Nation에만 이런 수업이 아마.
네.